네, 반갑습니다. 자, 구월 팔일, 어, 오늘이 이 화요일입니다. 밤 열한 시인데요. 자, 어제는 제가 미국 시장 주봉에 대해서 이격이 상당히 많이, 많이 벌어졌다, 역대급으로 지금 벌어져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월봉에 대해서 좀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이요. 자, 어, 미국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요. 자, 미국 시장을 우리가 차트를 잘 분석을 하면 우리나라 시장은 미국 시장에 종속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보시죠. 자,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으로 갈 때는요, 몇 가지 기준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가 그런 내공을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아, 고점이 어디일까? 지금도 우리 사실은 미국 시장이 흔들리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폭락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 뭐 여러, 여러 유튜브나 여러 뭐 매체, 언론 매체에서, 어, 뭐 여러 얘기가 많겠지만 결국은 결정은 내가 하는 거지 않습니까? 내가 결정을 하는 거라서 그분들의 말을 다 참고로 해서 내가 결정을 하는 건데, 어, 어느 정도 내가 내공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죠? 판단의 확률을 조금 더 높일 수도 있고요. 또, 어, 내가 내 나름대로 또 그런 기준점을 가지고 여러 사람 얘기를 참고로 들으면 더 또 확률을 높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자, 그런 기준점이라는 것은 뭐 아주 기초적인 얘기입니다. 어, 기초적인 얘기를 저희들은 알, 제가 알려드릴 수밖에 없고요. 다만 어, 경험이 쌓여야 됩니다. 어, 뭐, 물론 뭐, 어, 이십 년, 삼십 년 경험까지는 아니라도 어느 정도의 경험이 필요하거든요. 뭐 다만 최소한 삼, 삼 년, 오 년 정도는 경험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그런 기초적인 지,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달려들었더라도 이, 이 고점을 찾아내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맞지만 실전에 가보면 이, 어, 찾아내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나름대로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보조 지표도 나름대로 보고 있고요. 또 저 같은 경우는 또 종목별 종목들을 가지고 저는 또 체크를 많이 하지 않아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종목을 가지고 체크를 많이 하는데, 뭐 자기 나름대로 다 방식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종합지수 차트를 봤을 때 찾아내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 지표 추가를 가지고 stochastic도 넣, 넣어야 되겠네요. 이왕 하는 거요. 자, 지표 추가에 모멘텀에 stochastic slow까지 넣어보겠습니다. 자, stochastic slow를 넣었고요. 오삼삼은 그렇고, 요거를 제가 십육육으로, 십육육으로 넣어볼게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 십육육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어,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요, 일단 캔들이 첫 번째요. 캔들이 어, 고점이 임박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캔들이 갑자기 커집니다. 캔들이 갑자기 커지는 경우가 많아요. 점점 점점 캔들이 커집니다. 점점 점점. 자, 이 캔들이 점점 커진다고요. 자, 두 번째는요. 이 상승의 각도가, 자, 상승, 상승의 각도가 거의 육십 도 정도 될 정도로 상승의 각도가 엄청나게 처음에는 이게 능선이, 능선 올라가듯이 올라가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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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가 가팔라집니다. 순식 짧은 시간 내에 그렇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갑자기 상승의 각도가 가팔라지면 아, 고점이 임박했다. 근데 근데다 더군다나 이제 캔들이 커집니다. 이렇게 캔들이 갑자기 커지고 상승의 각도가 육십 도 정도 되는 각도가 갑자기 나와버린다. 짧은 시간 내에. 그러면은 아, 이격도 물론 당연히 상당히 벌어져 있겠죠. 그러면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격도. 그죠? 이격도 백이십 퍼센트까지 이격도요. 요거 세 개를 우선은 보셔야 됩니다. 이 기준점을 가지고 일단 기본적인 게 요거거든요. 일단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또 경험이 좀 쌓여야 되고, 그 다음에 보조지표도 좀 같이 활용을 하셔야 되고, 네. 또 여러 개별 종목들도 좀 보셔야 되고요. 뭐 환율도 같이 보셔야 되고요. 뭐 지금은 환율을 볼 필요 없는 시점입니다만은. 자, 그러면 다시 보겠습니다. 자, 어, 아직 캔들이 점점 한번 볼게요. 자, 점점 점점 이제 캔들이 갑자기 굵어지고 있죠. 근데 이격이 벌어지다 보니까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때는 그죠? 미국 시장 월봉입니다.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죠. 그죠? 이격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게 흔들리는 겁니다. 자, 흔들리고 있습니다. 흔들린 데에서 고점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그건 지나가봐야 아는 겁니다. 자, 이격은 점점 벌어지고 있는데 아직은 캔들의 크기가 갑자기 이거보다는 많이 커지지 않았죠. 그리고 각도가 육십 도 정도 각도, 거의 뭐 하늘로 치솟을 정도의 뭐 그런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같은 육십 도 정도 각도가 나와 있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닙니다. 지금 이 정도면 한 사십오 도밖에 안 되죠. 좀 더 가보겠습니다. 자, 캔들이 요거보다 더 커져가고 있죠. 아, 이제는 어, 몇 도 정도 되나요? 이게 한 오십 도, 오십오 도 정도 되겠죠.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 흔들립니다. 굉장히 이게 벌어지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흔들립니다. 자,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흔들리는 과정에서의 캔들이 그렇게 심하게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한번 심하게 또 들어올 수 있죠. 이것도 한번 잘못하면, 네. 자, 올라갑니다. 아직은 캔들이 크지는 않습니다. 이때보다는 캔들이 좀 커졌지만, 어, 우리가 생각할 때 뚱뚱한 캔들, 어, 그런 캔들이, 육중한 캔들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각도가 아직까지는 육십 도는 아닌 것 같고요. 이게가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계속요. 이때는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짧게 짧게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흔들리는 과정이니까. 오히려 이때가 수익 내기 더 좋습니다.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요. 이때는 추세적으로 매매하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가보겠습니다. 자, 한 방 맞았죠.
그죠? 한 방 맞았습니다. 자, 이럴 때는 겁나죠. 자, 이게 여기에 축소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죠? 자, 이때도 장중에는 월봉이기 때문에 장중에는 엄청나게 빠진 겁니다. 그죠? 어, 소름 끼칠 정도 빠진 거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아직은 육십 도 안 나왔다 그랬습니다. 캔들의 크기가 아직 많지 않습니다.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자, 아, 여기 보시죠. 이제는 캔들이 갑자기 이때 나오는 캔들보다 훨씬 커지죠. 뚱뚱뚱 육중한 캔들이 갑자기 올라오면서 각도 보십시오. 그 육십 도 나오고 있죠. 이때가 제가 보기에는 거의 고점 근처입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때가 고점 근처입니다. 자, 이때가 일단은 여기가 고점 근처입니다. 근데 어, 조정을 받는데 조정이 이렇게 조정을 받는 게 아니고 옆으로 세워가면서 조정을 받고 있죠. 위로 올라가면서, 그죠? 한 번 더 위로 치솟겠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럼 이보다 더 큰 캔들이 논다는 얘기인가요? 조정이라고 봤는데 나중에 한 두세 달 동안 보니까 이렇게 조정을 받는 게 아니고 음봉의 캔들이 크게 놓은 게 아니고 점점 점점 저점을 올려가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죠? 이건 들어가야죠. 일단은요. 일단 들어가야죠. 이 깨기 전까지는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와우. 장대 양봉이 있었죠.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각도 한번 보시죠. 장난 아니죠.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좀 빠지겠죠. 이렇게 급락이 나옵니다. 한번 잘못 걸리면 골로 가죠. 자, 빠지게 되면 어디까지 오는데 백이십 선 한번 깬다 그랬죠. 저 우리 주봉도 그렇게 했죠. 자, 백이십 선 깨고요. 자, 백이십 선을 깨고 나면 이제 저점이 나옵니다. 저점, 대시세의 저점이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또 가보겠습니다. 좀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상승을 할 때는요, 상승의 기본 조건은요, 하락을 할 때는 이런 오일선의 십일선이 먼저 따라오면서 캔들과 같이 급락이 하겠지만, 미처 이십일선이나 이런 백이십일선은 미처 따라오지는 못하거든요. 육십일선이나. 근데 뒤늦게 이제 이 애들이 따라오게 되지 않습니까? 계속 하락만 하다 보면, 그러면 처음에는 오일선, 십일선이 들어눕겠지만, 그리고 우상향을 돌리겠지만, 여전히 이런 육십일선이나 또는 백이십일선은 마치 돌리지는 못하거든요. 그럴 경우는 특히 육십일선 잘 보셔야 됩니다. 이때는 육십일선이 하락을 하다가 어느 순간 여기서 들어눕죠. 육십일선이. 그죠? 요런 지점. 자, 육십일선이 들어눕는 요런 지점을 잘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는 어디 이평선은 밀집이 돼 있고요. 이평선이 밀집이 돼 있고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평선 위에 아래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충분히 물량 소화를 거치면서 매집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이게 월봉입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이 소요가 된 겁니다. 이게 몇 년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캔들 하나가 한 달이니까요. 어마어마합니다. 이때 외국인, 아, 이때 이, 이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어마어마하게요. 한번 제껴버렸네요. 또 완전히 또 물량을 또, 또 틀어버렸네요. 자, 이때 크게 한번 하락시키고 그 다음에 올려주다 횡보하다가 또 한번 틀어버려서 이게 누가 견디겠습니까? 이 공포가 나와 있는데. 그죠? 우리 얼마 전에 그, 어, 뭡니까?
그, 그 뭐죠? 수소차 있었잖아요. 어, 행보, 주봉사 행보하는 종목도 그러다 갑자기 한번 밑으로 확 뺐다가 확 올려버렸잖아요. 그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그거 식이네요. 이거 보니까 횡보하다가 갑자기 밑으로 확 뺐다 확 올려버리네. 한번 볼까요? 올려버리는지 한번 볼까요? 올려버리네. 이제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날아가죠. 자, 또 이격이 벌어집니다. 아직은 멀었습니다. 육십 도 각도 아니죠. 또 갑니다. 더 갑니다. 계속 갑니다. 캔들도 작고 아직까지는요. 아직 캔들 너무 작아요. 더 커야 됩니다. 캔들이. 오, 갑자기 캔들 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만 또 올라갑니다. 아직 육십 도 아닙니다. 계속 갈게요. 자, 육십 도 아직 아닙니다. 여기서 막 흔들리죠. 이격이 많이 벌어지는 게 흔들림이 생기는 겁니다. 이격이 많이 벌어지니까요. 자, 여기서 갑자기 빵빵빵빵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현재 이 각도가 이격이 많이 벌어지긴 했지만요. 육십 도 정도의 각도는 저는 아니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이게 각도가요. 육십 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현재 위치입니다. 여기가. 현재 미국 시장 조정받는 위치가 바로 여기거든요. 현재 지금은요. 그래서 어, 어, 고점이냐 아니냐를 본다면 저는 지금은 대세 하락 국면에 다시 들어선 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각도가요. 이 캔들이 이거보다 더 커야 됩니다. 아까 여기 한번 보셨죠. 여기 보시면 이 과정에서도 저는 이 과정이었다 보거든요. 이 과정에서도 캔들이 상당히 컸지 않습니까? 그죠? 상당히 컸는데 보시죠. 이때 요 음봉 자리가 지금 자리하고 많이 비교한다면 저는 요 자리가 좀 비교가 될 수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고, 일단 여기서 오일선 안 깼나요? 한번 볼까요? 자, 오일선에 종가상 오일선을 깨지는 않았네. 그죠? 그러면 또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일선을 깨지 않고 갔다는 얘기는 이, 이 고점은 당연히 돌파하겠죠. 그죠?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십일선까지 밀렸다면 그래도 고점은 넘기겠지만 그래도 크게 에너지가 크게 뻗어가기 힘든데 오일선 정도밖에 닿지 않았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강합니다. 한 번 더 시세를 크게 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 시세가 지금 이게 지금 아, 잠깐만요. 이거 뭐 잘못됐 잠깐만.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갑자기 여기서 확 올라가죠. 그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가 이 오일선을 깨는지를 우선 한번 보셔야 되고요. 이 오일선이 지금 얼마냐면은 만 육백오십육입니다. 지금 현재 음봉의 캔들이요. 어, 제가 보기에는 만 한 육백오십, 만 칠백 정도. 지금 현재 미국 시장 얼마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수가요. 오일선을 깨지 않는다면 미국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뭐 이번 달에는 저는 조정을 받는다 봅니다. 여기서도 아까 음봉이 나와 있었지 않습니까? 음봉이, 그죠? 이게 음봉이 나와 있었죠. 어딘가요? 아, 여기, 여기였나요? 그 당시에요. 네, 요 자리요. 요 자리. 지금 현재 요 자리 정도 되지 않나 싶기도 한데요. 이번 달에는 조정을 받는다 보시면 됩니다. 이번 달에 미국 시장 기대할 게 없고요. 우리나라 시장도 이번 달에는 크게 기대하기는 힘들겠다 생각이 들고요. 다음 달에 아, 이번 달 저점과 다음 달 저점 이렇게 꼬리가 두 개 나오죠. 그때 한번 기회를 보시고요. 그러면서 기회를 한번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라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 다음 달에 캔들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만은요. 지금 현재는 좀 이 자리가 유력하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도가 이 정도 각도가 나오진 않거든요. 이때가요. 이 각도, 지금 이 각도거든요.
이 각도하고 지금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이 각도. 어, 아직은 육십 도 각도는 아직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육십 도 각도는요. 이해가시죠? 이해가시나요? 자, 지금 현재 위치는 요 각도보다는 조금 더 각도가 서 있지만 한 오 도 정도 더 서 있지만 육십 도 각도는 아니, 이 각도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조정받고 이번 달 조정받고 다음 달에도 한번 꼬리 한번 주겠죠. 그죠? 그러면서 양봉 띄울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 캔들이 오일선을 깨지 않는다면요. 오일선을 깬다면 음봉이 한번 더 떨어져서 십일선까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음봉이 하나 더 떨어질 수 있겠지, 있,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어, 그거는 뭐 그 다음 달에 지나봐야 되는 거고, 일단 이번 달에 음봉입니다. 그죠? 여기서 크게 올라가기는 힘들지 않을까. 당분간 미국 시장은 예, 어, 뭐 크게 빠지지 않는다면 요 정도 선에서 횡보합니다. 올라갔다가 또 밀렸다 올라갔다. 월봉상으로는 결국에는 그 자리까지 음봉 하나 맞는 거죠. 일봉상으로는 뭐 들락날락 하겠지만 이해가시죠? 어쨌든 월봉상 이번 달에는 좀 조정을 받는다. 오일선을 깨는지를 보시고 오일선을 깨지 않는 조정이라면 혹시 이보다 훨씬 더 강한 에너지가 붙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이격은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격은 많이 벌어졌지만 이 상승하는 각도가 아직은 육십 도까지는 아니다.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은 이번 달에는 미국 시장이 저렇게 흔들리게 되면 우리나라 시장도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어, 그렇게 되면은 또 잘못 매매를 하게 되면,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 또 고점에 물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내가 원하는 가격 올 때까지 기다려 보시고, 그리고 지금은 주식 비중을 많이 넣지는 마시고요. 지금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려야 됩니다. 잔잔해질 때까지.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가격이 오면 과감하게 매수하시고요. 어, 제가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린 건 전기차주는 어, 조심하자라고 말씀, 아직 신규 진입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대신 제가 말씀드린 가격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가격이 어떤 거였죠? 그때가 어, 어디 있나? 전기차가. 자, 삼성 에스디아이는 일단 사십만 원 정도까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죠. 어디까지 조정받을지. 에코프로비엠 제가 십사만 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십사만 칠천오백 원이죠. 이 저점도 한번 깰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사만 원 정도. 너무 앞에 맞이해 나가지, 마중으로 나가지 마시고요. 십사만 원 정도 전후니까 잠깐 장중에는 십사만 원을 살짝 깰 수도 있고, 아니면 십사만 천 원 정도에서 끝날 수도 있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너무 십사만 오천 원, 사천 원 따라가지 마시고, 마중을 너무 빨리 멀리 날아가지, 마중 나가지 마시고요. 엘엔에프 아직 안 왔습니다. 이 저점 어디 갔나?
네, 이 저점 아직 깨지 않았습니다. 이 저점 한번 깨야 된다 그랬습니다. 어, 요 저점이 사만 구천 원이었죠. 그 자리 한번 깨야 됩니다. 자, 아직까지 아닙니다. 엘엔에프도요. 기다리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가격 오면 그 자리에서는 한번 과감하게 한번 진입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요? 이 시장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다면요. 자, 한온 시스템도 이격이 좀 피, 저 수차 관련주 몇 개 있죠. 이 종목도 조금 이격 조정이 좀 필요합니다. 최근에 시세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죠. 자, 이렇게 시세가 어, 뭐, 어, 심하면 만 천 원까지도 우리가 열어두셔야 됩니다. 심하면 저는 만 천 원 정도 오면 웬 떡이냐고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요. 이 정도 오면 무조건 받아야 되는 겁니다. 만 천 원 와준다면 만약에요. 올지 안 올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그는 여러분께서 어, 좀 지켜보시다가 무리하게 달려들지 마시고요. 어느 순간 돌아서는 지점이 보이거든요. 만 뭐 천 원인 아니 만 천오백 원 한 요 정도 구간 정도면, 잠깐만요. 요 정도 만 천육백 원이네. 육백오십 원 정도인가요? 요, 요 정도 구간에서 육백 원 정도 되나? 아이고 왜 안 되나? 요 구간에서는 저는 매수해 볼 만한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분할 매수 한번 해볼 만한 자리거든요. 요 구간에서는요. 요 구간요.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만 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올 가능성이 있다. 만 천 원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요 정도에서는 우리가 빠질 때마다 한번 담아 보셔도 된다. 많이 온다면 좀 더 기다려 보시죠. 자, 그 다음에요. 자, 전기차 쪽은 제가 미리 말씀 다 드렸습니다. 가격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두산 그룹 한번 보겠습니다. 두산 인프라코어. 자, 인프라코어는 어, 뭐 길게 보면 올 외국인이 의외로 많이 팔아버렸습니다. 올 개인들이 많이 달라붙었다는 얘기인데 외국인이 의외로 많이 팔았거든요. 어, 그렇지만 뭐, 어, 네, 최근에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죠? 근데 이 종목도 아직은 추세를 깨지 않았습니다. 이게 보시면, 자, 이게 보시면, 네. 이거, 이거, 이거. 요런 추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요런 추세 정도요. 그러면 추세 하단부는 얼마냐? 대략 한 칠천칠백구십칠 원, 한 칠천팔백 원 정도까지 밀 자리는 있습니다. 칠천팔백 원 정도까지는요. 자, 현재 추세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칠천팔백 원 정도까지는요. 어, 심하면은 뭐 여기까지 밀릴 수도 있겠죠. 뭐 정말 이게 분봉선 깨져버리면요. 시장이 좀 더 많이 빠지면 칠천삼백 원까지 밀릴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 두산 인프라코어는 여러분께서 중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좀 연말까지 들고 가신다 생각하고 포트에 조금만 넣어 보십시오. 지금은 매집 구간이지 않나, 좀 횡보를 해야 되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당장 급등한다기보다는 좀 횡보를 좀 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많이 비중을 넣지는 마십시오. 오히려 저는 두산 인프라코어보다는 단기적으로는 두산중공업이 더 탄력이 좋을 듯 합니다. 제 생각에는요. 이 두산중공업은 제가 어제 만 한 사천 원 정도 오면 사볼만 하다 그랬죠. 만약 인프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두산 인프라에 두산중공업이 만 사천 원 정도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인프라에 들어가셔도 됩니다. 인프라도 사셔도 되고 중공업도 사셔도 되고 이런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어, 인프라가, 아, 중공업이 현재는 인프라보다는 시세의 탄력이 더 훨씬 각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만 사천 원 정도 오면 어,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두산중공업이 만 사천 원 정도 어, 대략요, 요 정도 구간에서 만 삼천오백 원 요 정도 구간, 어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가격은요. 만 삼천오백 원까지는 제가 올지 장담 못했습니다만 만 사천 원 정도는 한번 오지 않겠습니까? 요 정도 만 사천 원 상단 초반부에는요. 이 정도 오면 한번 매수해 보셔도 될 듯 합니다. 그때는 두산중공업을 단기적으로는 매수하셔도 되고, 아니면 인프라코어를 안정적으로 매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종목이 이 가격이 여기까지 오고 제가 말씀드린 엘엔에프나 에코프로비엠이나 이런 종목들 말씀드린 가격까지 온다면 이 시장은 거의 단기적으로 바닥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모든 종목이 다 백 퍼센트 똑 딱 떨어지게 맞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 참고로 좀 하시고요. 어, 대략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우수 에이엠에스였죠. 우수 에이엠에스는 음, 어, 이제 조금 한 템포 쉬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이 쉬어야 됩니다. 이 종목은요. 한 템포 쉬어야 됩니다. 이 종목은요. 네. 수소차 이쪽은 당분간 좀 쉬어야 되고, 이제는요. 뭔가 이제 수소차가 쉬면서 어, 지금 지수가 다시 이천사백까지 올라왔지 않습니까? 물론 내일 또 다시 조정을 받겠지만요. 지금은 당장은 올라가지는 못합니다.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삼백이십에서 이천사백 정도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일부 종목들은 또 먼저 상승을 했죠. 아, 놓쳐버렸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아직 오르지 않은 섹터 있지 않습니까? 전기차. <laughs> 전혀 눌러지고 오르지 않고 있으나 정 안되면 마지막에 전기차 따라가면 됩니다. 전기차 좋은 섹터지 않습니까? 전기차는 아직 오르지 않았습니다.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다 놓친다. 다른 섹터 다 놓쳤습니다. 전기차만 물고 늘어지면 됩니다. 자, 신풍제약 참 많이 올랐죠. 자, 신풍제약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나요? 자, 십삼만 한 오천 원이라 말씀드렸는데 십삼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십삼만 오천 원 좀 부담 십삼만 원 정도. 어, 관심 있으신 분은요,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예, 관심 좀 가져보시죠. 일단은요. 십삼만 원 정도면 어, 제 같으면 한번 해볼만 합니다. 저는요. 네, 그렇게 보시고 일단은요. 씨젠 오늘 하, 매도 하셨나요? 오늘 제 아는 지인한테 어, 씨젠 매도했냐는 게 매도를 안 했대요. 왜 안 하셨나요? 바빠서 못 봤대요. 아, 돌아버리겠습니다.
오늘 씨젠 이십구만 팔천팔백 원, 삼, 삼십만 원 가까이 올라갔는데 이게 한번 물량을 틀려고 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들거든요. 일부 세력들이, 외국인들이죠. 예, 외국인이 틀었습니다. 일부는요. 땡기면서 틀어버렸고 일부는요. 그러면 당분간 씨젠은 좀 재미없다. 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뭐 이십, 한 일만 오천, 이십이만 원 정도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아, 씨젠도 예, 그렇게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한번 어, 매집했던 세력들이, 외국인들이 한번 던지고 나왔거든요. 물 땡기면서 당분 올라가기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뭐, 이게 웬 떡이냐고 잡았어요. 이거는 그죠? 팔았어야죠. 잡아야 되는 게 아니고 웬 떡이냐고요. 삼만 원 가까이, 삼십만 원 가까이 올려 붙여놨는데, 그죠? 자, 어, 뭐 시장은 내일부터 다시 좀 조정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시장은 그죠? 조정 받을 수 있는데 어, 이번에 눌려지는 이 조정은 저는 어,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요. 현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제 종목별로 두산중공업도 만 오천이백오십 원이니까 만 사천 원 한 초반대 만 사천이삼백 원 많이 오래 많이 만 사천 원 정도면 십 퍼센트 정도도 채 안 될 수도 있죠. 네, 그 정도. 어, 그 다음에 십 퍼센트도 채 안 되죠. 이제는요. 빛 에코프로비엠도 만 십사만 칠천오백 원, 십사만 원 기준을 잡으면은 이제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죠? 잘 쥐고 계셨다. 그 지점 오면은 웬 떡이냐고 한번 가감하게 한번 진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제가 미국 시장, 어, 나스닥 차트를 보여드렸죠. 지금은 나스닥 이게 많이 벌어져 있지만 아직은 육십 도 각도가 놓은 게 아닌 것 같다. 그 다음에 캔들이 조금 더 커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어, 다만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의 흔들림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요럴 때 우리는 싸게 좀 매집을 해놓, 해놓으면 또 우리가 좀 뭐 단타 매매를 자주 개인을 하게 되면요, 단타 매매는 실익이 별로 없습니다. 나중에 지나고 보면 우선은 당장은 이론적으로는 돈이 될 듯 해도 지나고 보면 목돈이 안 된다 그랬죠. 자, 적당한 지점에 좀 물량을 다시 확보하셔가지고 끌고 가시기 바랍니다. 일단은요. 그래서 어, 엑파마 리서치 프로덕트도 아직 육만 오천 원, 육만 이삼천 원 안 왔습니다만은요. 네, 일단 여러분은 전기차 가격 좀 집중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산그룹주 좀 집중 좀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